어, 엘비 이거 뭐죠? 설거지배 타이틀 매치, 가위바위보 타이틀 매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전 시작하겠습니다.
일 차전. 자, 일단 뭐 불패의 신화가 깨진, 깨진 상태라 제가 깨진 틈을
아, 깨졌습니다. 지금 삼십 승 이 패입니다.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반반인 것 같은데 휴가를 다녀와서 그 원기 충만한 가위바위보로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전, 일 전, 임기일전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어떤 각오로 임하실 건지.
아, 저는 뭐 휴가 다녀오실 동안 가위바위보를 못 잤지만 저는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동안의 경험과 노하우가 충분히 축적되어 있기에 오늘 승리 확실합니다.
네. 자, 그러면 자, 생각하셨나요?
아, 예, 예, 생각합니다.
자, 국제심판, 국제심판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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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he winner!
<laughs> 오늘은 제가, 제가 설거지 하겠습니다.